님들 e스포츠 부상. 아 진짜 어제 철권 너무 열심히 했어. 아 이거 보세요 님들. 전신이 지금 팠습니다 님들. 그래서 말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손목을 안 아프면서 게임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팠습니다. 일맛 조금 안 되대. 지난번에도 사실 철권 하다가 접었던 이유 중 하나가 이게 손목이 아파가지고 안 했던 건데, hitbox를 쓰면은 그나마 손목 아픈 게 많이 줄어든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게 좋은 거 맞아? 이론상 맞기는 해. 딸깍딸깍이잖아 이거는. 던파하는 거랑 뭐가 달라? 물쥐 지금 대원 간다고? 포셔랑? 걔 왜 그래? 아 맞아요, 오늘 맞아 오늘 아침에 아홉 시인가? 자려고 이제 딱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단톡방에 초월 족같다고 뭐라 올라오는 거야. 근데 애가 갑자기 대원을 하니까 애가 좀 살아나기는 했어. 대원이 맞아. 아이 포셔님 저리 가세요. 제가 지금 치사량입니다. 강 오라고? 뭐야 뭐 자신감 저 왜 저래? 아니 물쥐하고 포셔하고 나 이렇게 셋이만 가는 거 아니야? 나머지 시청자 아니? 뚜띠 있다고요? 가겠습니다. 포셔야! 뚜띠가 있다고 먼저 말했어야지 새끼야! 뭐야 이거? 부캐팔 일관만? 일관 가고 그 다음 이관에서 만나야 되는 거야?
어.
어?
형 그거 지휘선수.
아, 아 지점수 하고 올게. 포셔야, 뚜띠하고 눈가루님 있다고 말을 해줬어야지.
어? 근데 눈가루님은 안 올 수도 있어. 이거 좀 얘기 좀 해봐야 돼.
괜찮아, 뚜띠만 있어도 돼. 물쥐 언제 일관 깼어?
아까 나랑 같이 하다가 졸려서 자러 갔어.
자다 온 거야 또 깨려고?
아니 내가 장난으로 같이 가자 했는데 같이 갔어.
나 근데 넘어가는 건 안 해봤거든? 그냥 가서 딜러면 되는 거야?
넘어가는 건 내 빼고 해도 돼.
아니 이걸 결국 가네. <laughs>
형, 얘 해야지. 나는 여섯 개째야, 형.
무섭다. 난 좀 숙제 되면은 좀 후발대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부캐는.
아, 근데 나도 이렇게까지 할 생각 없었는데, 나 원래 하일 노이 하려고 했거든?
어.
근데 할만해. 그냥 두 시간 만에 그냥 계속 깨니까.
두 시간 만에? 왜 그때 우리는
음. 그거를 해서 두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두 시간 깰 때 나를 불렀어야지 왜 열두 시간 할 때 나를 불렀어?
형 경험치 먹었잖아, 근데 덕분에.
그건 맞기는 해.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그리고 무력하자마자 일곱 시 뛰어가면 돼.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어, 저 터지는구나. 오, 오, 벽 타고 뛰어다니는 거네 이게.
쉴드.
오, 아니 이거 스파이더맨 아니야? 죽어!
죽여. 나이스.
어, 빠른데? 나 이번에 좀 잘 팬 것 같아. 그렇디.
아니, 이거, 아, 이거 일 파티가 무조건 나와.
나올만하디. 내가 잘했다고 말해주면 안 돼, 포샤야?
그러면 잔열이 나왔겠지.
포샤야, 나는 아직 초월이 안 돼 있잖아.
형 이 파티 분들한테 그럼 너무 미안하지.
포샤야, 내가 잘했다고 해줘, 빨리.
아, 알았어, 알았어.
누구누구 오는 거야? 물지하고 또 누구야?
눈가루님이랑 뜨뜨님.
아, 오신대? 그러면 나, 포셔, 물지, 뜨뜨님, 눈가루님, 뚜띠.
딜러 여기서 끝났어.
와, 그러네.
아, 이걸로 가세요?
뭐야, 건슬로 가셔?
눈가루님? 아니, 지게 앉으세요? 아, 이거 잠깐만. 눈가루님 여기서 증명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건슬의 위치를 증명하려고. 건슬이 만약에 우리 뚜띠 블레이드 따면은 이거 좀 논란 있겠.
인벤 삼십 초 가능, 인벤 삼십 초 가능.
진짜 진짜.
일단 나부터.
어떻게 뭐 대원 할만해? 에키드나?
잘하던데?
알만해. 아, 그냥 애초에 사면이 쉬워 그냥. 난 깨달았어.
깨달았어?
열등한 건 타대였다는.
빨간 약을 먹었어. 저는 무조건 일단 백이십, 백이십 위주로 해가지고.
아주-
근데 이게 델롬 대리야 결국. 빨리 뛰는 사람 빨리 뛰우고 안 뛰는 사람 영원히 안 뜸.
팔찌가 깎일 때까지 일단 자고 일어나서부터 잠잘 때까지 계속 깎아요.
아니 근데 매물이 있어요? 그렇게까지 깎는데?
아니, 매물이 이제 없어지면 이제 쉬는 거죠, 그러니까.
비싼 거.
맞아. 팔찌가 원래
잠깐만 딜을, 아 근데 이게 좀 딜러들이 너무 약한데? 저 일 벌레, 대머리 이 벌레, 괴물쥐 삼 벌레, 건슬 사 벌레.
눈가루는 이번에 잔열 드시면 인벤 삼십 초 쌉 가능 진짜 리얼.
나는 눈가루가 여기서 밑줄을 먹었으면 좋겠어.
아니 근데 건슬로 안 돼. 건슬로 안 돼. 아무리 눈가루님이어도.
이게 좀 개쌀먹 스펙이긴 해 지금.
원래 저게 맞아 건슬은. 투자해봤자 안 나와 가성비가.
근데 왜 잔열 나올 것 같지?
아, 아 근데 나머지도 약해서 근데 가족 사진 나올 수 다 약하긴 해 나머지 사람도.
어.
초월도 풀초월 아니고.
아 풀초월 아니라고요? 아 뭐야 이거 너무 약하잖아.
아니 팔찌가 제압이 있어. 뭐야 이거.
아 근데 딜 진짜 심각하게 안 밀리면 슬레로 오시긴 하셔야 될 듯.
눈가루님 혹시 워로드는 없어요?
저 사람 워로드 안 키워.
너 든든하네. 파일럿들이 다들 눈가루님 우리 파티였어야 되는데 저희 파티 똥가루 있거든요.
그 새끼?
클라스만 렌.
어 잠깐만. 어, 나 뭐하냐? 아 좆됐다.
위로 가야 돼, 위로 가야 돼.
아이고 먹혔다.
아래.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나 죽어 내가 죽어.
아 뭐야?
아 똥을 그따구로 까니까 그렇지.
까비.
내가 어떻게 살아 그러면은.
근데 나머진 살았죠?
죄송해요 여러분. 저 사람이 좀 저 사람 아저씨랑 이해해주세요.
물자.
부탁드립니다.
물자 알지? 나 배마밖에 못해. 나 배마에서 딴 거 시킬 생각하지 마. 배마 원툴이야.
뭘 시위하냐고.
네. 빠지고.
아이고 다다다다다다다다.
왼쪽 한 번 더. 빠지고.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일잠 노돌리 미리 말할게.
뭐 또 나오네? 뭐야 이거?
어
대박.
이래?
오른쪽에서.
어어어.
오른쪽에서.
어 잠깐만. 어어어.
또 너야?
라라라라라라 살려주세요.
죽을 수도.
아이고 이거를
어, 야야 잠깐. 미리 하자. 잠깐만.
정면으로
가봐 가봐.
정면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 거기 꽃 아니야?
여기 여기 끝까지 끝까지 여기.
어휴.
어, 뭐, 아 매우 아,
아, 아 대머리. 아.
아 살려주세요.
살려줘! 살려줘 나이스!
아 내 포션 어.
아 긴장감 유발 긴장감 유발.
또 너야?
아 일 파티 한 시, 이 파티 여섯 시.
이거 아래로 아래로 이어 아래로 아래로 어쩔 수 없어 아래로.
아래로
어 나 매혹 속삭이면 여기. 어 씨, 사람 살려.
튕기는 것도 안 튕기지?
뭐야?
거울이 나왔어요.
왜 안 나와?
아니.
아니, 뭐야 이거? 사서해요.
길 까면 됨. No no.
진짜 터지 마.
아씨. 빡세네.
진짜 딱 이틀만 해보자. 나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야 돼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가세요?
아, 제가 미용실을 지금 삼 일째 노쇼했더니
미용실 노쇼하는 삶이라. 미용실 가면 뭐 해요?
저 탈색이랑 이제 염색.
오.
같이 가실래요, 노돌리님?
에?
셋이랑 어디지?
어 나 걸렸다. 나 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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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
나도 매혹 나도 매혹. 아이고.
미용실 시간 못 밀어요?
여기 왔다.
아 좆됐다. 아, 잠깐만.
발판.
조심 조심. 어.
어 아.
어?
어, 러스트였다. 러스트였어.
저기서 박으면 안 돼 근데.
그러니까 나, 나 실수했어.
이거 나오는 나오는 시간이었어 나오는 시간.
진짜 찐막. 아, 어, 잠깐, 아, 씨.
뜨뜨님이 죽었으니까.
그때 형이 죽었으니까 한 번 더.
충격의 대비.
아무도 믿지 마.
계속 충격에.
충격.
오!
반격 터지기 전에 써놓은 건데 이것도.
그러면 이거 한 번 더 할 수 있겠네.
네.
아이고.
어,
까비.
미용실 가셔야지.
미용실은 못 참지.
대표님 다음에 봬요.
돌려고 고생했어.
뭐? 나 보내주는 거야 물지야?
어? 아니 아니 장난이지. 눈가루님 그 딜 센 걸로 와주시면 안 돼요? 아니 저랑 아이디 바꾸실래요?
좀만 좀만 더 받아볼게요. 어 뭐야 천육백오십일. 뭐야 이거 깨신 분 맞나? 깨셨어요?
깨셨어요. 존나 차갑네.
검색하는데 상급 재련이 안 돼 있어.
포션은 차갑다.
진짜 로아만큼은 다정한 포셔가 없어.
아니요 말은 좀 들어보지.
아니 뭘 들을 가치가 없잖아.
차갑네.
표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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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고.
꽃만 깔지 마.
내가 뒤로 위로 빠질게.
아, 아, 아이고.
돌리님 미용실 안 가세요? 아, 아,
야 이 새끼야 정신 안 차려?
아, 포셔가 나 저렇게.
아니 이거는 본인이 피해야지.
저 죽을 수도 있어. 좀 늦었어요.
이모 없으신가?
이모?
아 죽었다.
아, 까비 까비.
진짜 괴물쥐 씨.
괜찮아 괜찮아.
야 이 새끼야.
아니 이거 이거 해야겠는데? 아루님 이거 <laughs> 포식 해야겠는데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슬레이어 와야 되나?
다 살아도 좀 아 너무 아슬아슬한데 이거?
에휴 건슬 쓰레기.
눈가루님이 해도 이게
눈가루님이 잡아도.
아 눈가루님은 지게 지셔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오나 꼈 꼈 꼈 꼈 꼈 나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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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아이 꼈다고 꼈다고 씨.
와 살았다.
둘 다 살아.
나이스. 바드큐 나이스.
살았네 살았네.
바드님 good.
너무 나이스.
아, 수영 안 들어갔는데.
까비
까비 까비. 아, 아 없다.
똥 한 명 여섯 시까지 갈 거야. 한 명은 여기고 한 명 여기 한 명은 멀리.
나 깔아줄게.
어디라고?
말을 안 듣네.
아 못 봤어 못 봤어.
아 이거 리하자 리하자.
아니, 그 정도야?
아 이거는 이거는 깔고 가자.
아, 노돌리 진짜.
이거 깔고 가자 이거.
뭐 씨. 뭐, 뭐 괴물쥐 뭐. 아니 네가 또 아니었어?
빨리- 빨리 하는 게
나 아니야. 네, 살짝 위로.
그냥 다 이길 수 있어 일 파티. 이 파티 다 이길 수 있어.
넌- 넌 뭐야?
뭐해 뭐해 뭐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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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괜찮. 제가 아래 왔습니다.
야, 야.
아니 아니 이거 완벽했는데.
야, 너 이 번이라고 새끼야. 야,
아 이거는 너무 아쉬운데?
야 이 새끼야.
호트라 came down.
아 이거 여덟 개 지우는 거였는데.
네. 아이씨 말 맞네.
너무 너무 아쉬워. 일곱 명이잖아 총.
어 내가 건가?
두 명 정도는 안 써도 되잖아.
그러니까 어디서 나오는 건지 알잖아. 내가 보니까 그지?
아 만찬 안 먹었대.
한 두, 어, 어, 안 먹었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진짜 진짜 이제
호식 받은 혹시 남자예요? 아니 정말.
고장가요?
아!
어 잠깐만. 아, 너, 아, 미, 아, 또, 아, 아, 나 너 뭐하냐?
망가로님 남자예요?
아이디가 가루인 거 보니까 코자 같은데?
여잔데요?
여자예요? 네, 까비.
이 파트 길게. 어, 어 뭐야?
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이렇게. 안 될 것 같은데.
아, 안 된다. 미안하다. 애초에 안 됐네 이거.
아, 제가 빠졌음 제가.
아, 근데 남자예요?
여기 한번 내가 던질게. 나 많이 많이 남았거든.
해 드릴게요, 저희.
네.
아니, 일 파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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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대답 대신했어요.
일곱 시 일곱 시 맞아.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일곱 시 화수 일곱 시 화수 일곱 시 화수 일곱 시 화수.
아,
아,
이게 왜 걸렸냐?
다른 사람은 다른 자리에 대기하고 있던 거라 이거.
딱 이트만 회복 안 되면 쪽 내죠.
아비.
자,
입장권 개또다제.
짭짭짭
짭짭짭.
뛰면 안 돼.
그치, 나이스 나이스. 야, 아드 빠르 아드 빠르.
야, 무조건 깼어, 무조건 깼어.
야, 꽃 나오기 전에 좀 밀어봐. 나이스.
드디어 깼네 씨.
와, 내가 이틈 하자 했는데 이틈. 진짜 지렸다 괴물쥐. 위기를 몰아넣잖아 팀을.
진짜 자랑이다. 아 근데 잘했어.
어잔
이거 제가 먹어도 될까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새벽에.
아, 감사합니다.
부마.